준비하자. 그래서 6강이 준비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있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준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하는 습관을 바꿔서 여러분들 운명을 바꿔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만한 열정과 오기와 독기가 있냐 이 말이죠. 대신 그런 열정도 없고 독기도 없으면서 다른 사람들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패가망신하는 지름길이고, 아, 내가 이걸 진짜 생계를 위해서 꼭 이걸 해야 돼. 그런 열정과 오기라도 있으면 몸이 따라줘서 노력을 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해서 어떻게 해요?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매매하는 게 재밌어야 돼요. 매매하는 걸 즐겨야 돼요. 매매에 미쳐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손절에 털리는 걸 즐겨야 됩니다. 진짜 1000번만 털려보시면 자신이 붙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절대 손절에 1000번 이상 털리지 않아요. 제가 증권사관학교 입교해서 훈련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입버릇처럼 얘기합니다. 훈련소, 그 신병훈련소 화장실 가도 있어요. 뭐가 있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손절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즐겨서 굳은 살이 배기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 속에서 여러분들은 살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정에 현혹되지 마시고 기존 추세를 믿으시라는 거예요. 자, 패턴 매매 기법이 추세에 순응하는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추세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일직선으로 뻗지는 않습니다. 그 추세가 쉬어가는 국면이 꼭 온다 이거. 시간적인 휴식을 갖든 가격적인 휴식을 갖든 그러한 휴식을 가질 때 살짝 그 추세에 올라타라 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어떤 종목들을 골라야 됩니까? 우상향되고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 우상향되는 종목들 중에서 아, 요건 기간 조정, 요건 가격 조정. 그러면 이제 얼추 야, 요건 한 달 뒤쯤이면 가격 조정이 끝나겠는데, 요건 뭐 며칠 뒤면 기간 조정이 끝나겠는데 라고 나름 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평선 딱 치우고 그런 확률이 높을 때만 어떻게 해요? 쪽집게 놀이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아까 그 뭐죠? SK이노베이션처럼 이평선은 수렴하고 MACD는 패턴 3을 만들 때 제가 20여 년간 매매한 경험으로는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툭 던지듯이 한마디 할 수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사라. 그럼 뭐 합니까? 예? 여러분들 관리를 못해요. 이렇게 15% 20% 올라가면 오히려 그냥 속된 말로 얘기하면 똥줄이 더 타죠. 오히려 가격 빠지는 게 마음 편해요. 의사결정 안 해도 되니까. 15만 원에 사서 10만 원 빠지면 마음 편안해요. 예? 포기했으니까. 근데 15만 원에 사갖고 지금 17만 원 하면 이제 좌불안석입니다. 이걸 팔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뭐. 어? 관리를 할 줄 모르니까 그걸 오래 못 갖고 있는 거예요. 패턴 매매 기법에서는 그런 거 한번 잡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50%, 100% 날 때까지 끝까지 관리하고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9번 손해본 거를 만회를 하고 1년치, 2년치 수익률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에필로그에 대한 제목들은 쭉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각 그 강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슬라이드에서 어떤 차트들, 성공 및 실패 사례 등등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쭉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에필로그에서 계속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슬라이드에서 각종 기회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슬라이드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목에 화면의 한계를 벗어나 보자. 여러분들이 HTS를 보시면 화면의 한계를 벗어나자라는 말을 제가 합니다. 추세는 여기서처럼 추세는 한번 정해지면 그 방향으로 지속되는 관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HTS 화면에서 한계를 벗어나서 추세를 믿고 패턴이 왔을 때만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한데, 과연 그러한 것이 어떤 모습이 있는지. 자, 1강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화면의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서 현대미포조선 일봉 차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2003년도에 여기가 3,436원이었습니다. 19,700원까지 무려 6배가량 상승했습니까? 자, 제가 여기서 야, 이제 패턴 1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사세요. 그러면 HTS를 보는 모든 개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교육받지 않고 훈련받지 않고 추세에 대한 개념이 없는 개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야, 씨, 이거 3,400원짜리 2만 원까지 지금 몇 배가 올랐는데 이걸 사란 얘기야? 이거 사면 더 올라갈 수 있겠어? 여기가 마치 세상의 끝인 양 생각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앞으로 여러분들 더 살 날이 훨씬 더 많은데, 예? 어때요? 여기가 HTS의 끝이야. 그러면 이 이상은 생각을 못 해요. 예? 그리고 어떤 주식 사느냐? 이렇게 내려가는 주식을 삽니다. 어? 아, 이거 바닥이다. 옛날에 2만 원 했던 거 지금 500원, 1000원 하는 거. 그런 주식 살려고 그래요. 그리고 주식이 많으면 무슨 거부인 것처럼 500원짜리 100만 주 갖고 있는 것보다 삼성전자 10주, 50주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에요. 500원짜리 100만 주 갖고 있으면 뭐예요? 자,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 차트를 볼게요. 2004년도 5월달 차트예요.
2004년도 5월달 차트인데, 자, 현대미포조선이 19,700원까지 갔던 게 얼마까지 갔습니까? 7만 원까지 갔어요. 3.5배가 올랐습니다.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또 1년이 지나니까 어때요? 3배가 더 올랐어요. 현대미포조선이 결국에는 얼마까지 갔습니까? 40만 원 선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때? 여기서도 야, 이거 패턴 3 나왔으니까 여기서 사라 그랬으면 여러분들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야, 2년 전에 3,000원 했던 게 지금 얼마야? 7만 원이면 20배 오른 거예요. 20배. 야, 이거 20배나 올랐는데 또 올라갈까? 삼성전자 100만 원 할 때가 엊그제였죠. 그죠? 지금 150만 원 하고 있습니다. 50%가 올랐어요. 야, 그거 올라갈까? 150만 원, 200만 원? 그렇게 주춤주춤 하다가 어때요? 50%가 올랐어요, 벌써. 예? 자, 이 현대미포조선도 그래서 싼 게 비지떡이고 역시 비싼 게 좋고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에서 먹을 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화면의 한계를 여러분들이 벗어나지 못하는 걸 극복을 해야 돼요. 여기가 절대 끝이 아니다. 더 1년, 2년, 3년 더 장래를 볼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며칠 며칠 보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며칠만 단타 매매할 거 아니잖아요. 단타 매매하면 돈 절대 못 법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화면의 한계를 벗어난다. 무슨 법칙을 믿어라? 여기 밑에 있는 관성의 법칙을 믿고 추세를 믿고 매매하는 거지, 알고 매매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게 100% 갈 걸 안다. 그럼 우리은행, 국민은행 돈 다 대출받아갖고 사버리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알려고 하는, 본능적으로 알려고 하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10번 중에 7번 깨지는데 7번을 웬만하면 6번, 5번으로 줄이려고 노력 안 하겠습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승률이 그렇다 이거예요. 25%, 30%. 아주 그것도 어려운 승률입니다. 이승엽이 3할이죠. 3할인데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3할인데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요. 프로야구 선수 중에 3할이다? 돈 많이 벌어요. 여러분들 7할이라고 자랑하지 마시고 7할이다 그러고 여러분 얼굴에 스스로 침 뱉지 마시고 그 매매 행태를 바꿔보시라 이 말입니다. 자, 다시 화면의 한계를 벗어나는 이 슬라이드를 보겠습니다.